이거 완전 강펀치. <laughs> 명존세잖아, 이거. 명존세. <laughs> 자, 명존세. 명존세! <laughs> 안녕하십니까, 소인 동동이옵니다. 허허. 자, 오늘은 다양한 들? 뭐죠 이게? 다양한 남자 아닌가? 자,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자, 요 게임은요, 3개 1, 2, 3, 4 요렇게 있고요. 이제 가위바위보 게임 같은 거더라고요. 약간 이제 요렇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 색깔마다 이제 체력이랑 공격이랑 스피드가 다 다르고요. 그리고 살짝 업그레이드를 해봤는데 빨간색은 막 주먹으로 때리고 파란색은 막 발차기하고 막 노란색은 난리치고 막 그런 게임이에요. 자, 상대방은 다 빨간색이네요. 그리고 약간 상성도 있더라고요. 자, 상성. 이거 뭐지? 잠깐만요. 광고인가? 오, 광고 보면은 1,000원 준대요. 자, 일단 이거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1,000원을 받았고, 지금 보시면 빨간색 소환하고 있죠. 파란색은 막 갑자기 뛰어요. 하하, 자, 이래서 막 발차기를 하고, 노란색 보시면은 이제 약간 원거리 공격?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일단 빨간색으로 한번 바꿔줘 볼게요. 빨간색, 약간 노란색은 뭐 던지네. 야, 뭐 던져? 계란 던져? 아, <laughs> 자, 계란 던지는 노랑맨. 자, 좋습니다. 자, 지금 막 열심히 싸우고 있고, 자, 노랑맨이 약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리고 약간 관계가 있어요. 이게 보시면 이제 저쪽 기지에 도착을 하면 이기는 거, 그거를 설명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가위바위보처럼 상하관계가 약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약간 조합을 더 중요시해가지고 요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순조롭게 밀어붙이고 있는 부분이고요. 아하. 자, 지금 빨간색이 주먹으로 엄청 크게 막 훅훅 때리죠. <laughs> 와, 진짜 이거 완전 패싸움 게임이네. 자, <laughs> 무난하게 이길 것 같습니다. 아우, 저 노랭이가 계란 던지는 게 왜 이렇게 시원하냐? 아하, 진짜 엄청나게 세게 계란 던지네. <laughs> 자, 와, 패싸움 거의 이제 끝났습니다. 패싸움 하니까 또 옛날 드라마에 야인시대라고 있었거든요. 엄청 옛날 드라마인데, 아, 그때 막 김두한의 그 멋있는 그 모습이 생각이 나네요. 1-2도 있는데 다른 색깔도 한번 사볼까요? Red, blue, yellow 이렇게 샀잖아요. 요번에 오렌지, 핑크, light blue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 블루, 그 다음에 핑크, 그 다음에 오렌지 요렇게. 자, 레벨은 1로 해볼게요. 일단 좋은지 안 좋은지 몰라서. 뭐야, 왜 안 나와? 아, 오렌지 이거 쿨 타임 너무 긴데요? 자, 오렌지 뭘로 싸우나? 와! 이거 완전 강펀치. <laughs> 명존세잖아, 이거. 명존세. <laughs> 자, 명존세. 명존세! <laughs> 자, 그 다음 이제 핑크 애들은, 와, 핑크 뭐야 이거, 핑크 애들. 핑크도 명존세인가? 와, 엄청 세, 엄청 세. 와, 상대방 날아가는 거 <laughs> 보이세요? 자, 그 다음 색깔. 자, 이 친구는 누구야? 얘도 엄청 달리네. 아, 지금, 마지막 친구는 과연 공격을 어떻게 할지. 와, 발로 그냥 완전히 진짜 엄청나게 강하게 발로 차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뭐야, 얘네들이 훨씬 마음에 드는데요? 아까 그 초반에 봤던 광고 1,000원이 진짜 꿀인 것 같습니다. 일단 1-2도 이렇게 순조롭게 클리어를 했고요. 오, 대박이야. 자, 1-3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누구야, 다음. 자, 일단 오렌지랑 핑크랑 라이트 블루 샀는데, 그 다음 옐로우 그린, 그 다음에 그린, 그 다음에 브라운. 요렇게, 여긴 약간 다 네모네. 자, yellow green, green, brown, 요렇게 한번 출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옐로우 그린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자, 가자. 자, 너의 힘을 보여줘. 자, 뭐야, 뭐야, 뭐야. 아. <laughs> 자, 한 대 맞더니 그냥 발로 세게 그냥 차버렸습니다. <laughs> 와, 나가 떨어지는 거 보이세요? 와, 이거 진짜. 와, 대박, 대박. 얘는 뭐야, 얘. 와, 얘 원거리인데요, 원거리? 엄청 멀리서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거의 투포환 선수다. 자, 그 다음. 자, 마지막 브라운 갑니다. 자, 브라운, 너도 투포환이니? 자, 브라운, 너도 투포환이야? 자, 딱 폼이 투포환이에요. 투포환. 아니네? 맞나, 맞나, 맞나? 자, 와, 브라운. 우와. <laughs> 브라운 스풀 터지는 이제 투포환. 와, 이거 완전 수류탄 던지는데요, 이제? 아니, 뭐야요? <laughs> 자, 브라운 너 합격이다. 브라운 계속 써야겠어요. 와, 완전 수류탄 던지는 그분이 나타났다. 자, 노란색으로 빠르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 정도 수류탄이면 진짜 다 나가 떨어질 것 같습니다. 무서워, 무서워. 자, 일단은 요렇게 금방 클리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색깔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보스인데 상관없어요. 자, 퍼플.
화이트. 아, 끝이네. 아, 아쉽네. 그러면 퍼플 독가스랑 화이트 요렇게 한번, 방패 모양이네 약간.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퍼플. 자, 보스 떴어요. 보스. 광고 봐야 돼요. 광고 보고 올게요. 3,000원이나 주네요. 네, 지금 3,000원 받아가지고 돈 엄청 많아졌거든요. 이따가 한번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그 다음. 저 보라색, 쟤 뭐하는 애예요? 왜 이렇게 빨리 죽어? 야, 너 뭐하는 애야? 자자자자자자. 하얀색 방패맨이 지금 최대한 선방하고 있습니다. 와, 하얀색 엄청 좋네. 와, 스풀. 하얀색 필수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하얀색이 몸빵이 장난 아니네요. 와. 아, 근데 올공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지금 폭죽맨으로 가보고. 자, 이거 뭔 음악이죠? <laughs> 자자자자자, 난리 났습니다. 자, 하얀색 위주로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보라색은 자폭맨이네. 와, 그냥 자폭을 해버리네요. 어허. 자폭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일단 보라색은 좀 탈락. 보라색 탈락시키겠습니다. 저는 약간 쌓이는 게 좋아서 하얀색으로 몸빵을 한 다음에 이제 원거리 애들 많이 모아놓으면 될 것 같은데, 아까 그 파워펀치 걔를 써야 될 것 같아요. 하얀색이랑 파워펀치랑 그리고 이제 이거 원거리 공격, 얘 브라운, 얘네가 이제 깔끔할 것 같습니다. 자, 던져 얘들아. 자, 하얀색 조금 추가해 줍시다. 하얀색이 지금 많이 안 남았어요. 자, 보스를 향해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laughs> 자, 보스도 뭐 금방 죽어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쉽게 클리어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와, 진짜 이거 브라운 엄청 좋다니까요. 폭죽 터지는 거 빵빵빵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좋아요. 자, 클리어 완료. 예헤. 자, 보스도 이렇게 클리어를 해봤습니다. 와, 진짜 브라운은 무조건 키우는 게 좋아요. 업그레이드를 한 요렇게 한번 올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얀색. 하얀색 할 바에야 그냥 펀치할까? 아, 고민이 되네. 타입이 본부. 어허. 자, 펀치. 일단 얘 무조건 키워야 돼요. 펀치. 자, 뭐야.
오렌지가 좋았나 얘가 좋았나 기억이 안 나네. 자, 일단 한번 요렇게 해보죠. 와, 얘는 몸빵이 엄청 세네. 아니, 얘 보라색 얘 왜 이래요? 체력이 7.3이에요. 아, 스피드용인가 약간? 저는 그러면 일단 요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한번 업그레이드 좀 해주고, 자, 가보죠. 아, 보라색이 약간 스피드 엄청 빠른데 체력 약한 애구나. 자폭맨한테는 좋겠네. 자폭맨한테 그냥 all 보라색으로 가도 깰 것 같은데요, 이거? 오오오오, 주황색 왜 이렇게 세? 오, 자폭맨 맞아도 안 죽어. 오, 주황색 몸빵이 이 정도입니다. 가드하는 거 보이시죠? 와, 자자자. 뭐야, 끝났는데요? 와, 일단 이거 괜히 했네요. 자, 핑크 별로고. <laughs> 약간 강하네. 강한 애 없나? 강한 애 없나요? 강한 애. 던지는 애, 브라운. 그린도 약간 나빠 보이진 않은데요. 아, 일단 요렇게 한번 계속 가볼게요. 이 조합이 깨지면은 일단은 다른 걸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싸우는 거 녹을걸요? 오, 아닌데? 와, 거의 다굴로 막 때려 패네. 아, <laughs> 자, 한 방에 나가 떨어지고요. 자, 주황색이 왔다. 얘들아, 주황색이 왔어. 아, 이거 핑크색은 약간 그걸로 써야겠네. 이 브라운이 많이 쌓였는데 지금 빨리 몸빵을 해줘야 될 때 핑크색을 빨리 투입을 하면은 스피드도 빨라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주황색 엄청 세죠? 와, 주황색 지금 3대 거의, 야, 너 뭐해? 자, 주황색 지금 거의 3대 8인데 다 이겨주고 있습니다. 3대 8도 아니고 한 3대 20을 이기는 것 같네. 자, 역시 주황색이 이 정도다. 주황색 지금 많이 쌓였으니까 브라운으로 다시 한번 바꿔줘 봅시다. 오, 좋아, 좋아. 아, 근데 쟤 왜 이상한 데 던져요? 아, 이런 맵에서는 원거리 공격 안 좋구나. 역시 싸움은 근거리다. 자, 근거리로 빠르게 바꿔주도록 합시다. 브라운 만드는 거는 이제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자, 갑니다. 자, 주황색으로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지금 때려 패는 게 제가 볼 때 주황색을 많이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될 것 같네요. 주황색이야, 오렌지야? 오렌지 색깔을 많이 한번 업그레이드를 돈 다 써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좋아, 좋아, 좋아. 어허, 아, 저 던지는 거 어디다 던져. <laughs> 인공지능이 너무 딸려요. 아, 제대로 던지면 근데 파워는 엄청 좋은 것 같네.
아하, 이게 인공지능이 멍청해가지고 이상한 데다 던지고 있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 역시 오렌지 몰빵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브라운은 일단 그만 올려줘야겠다. 나중에 맵이 막 꼬여있는 맵 나오면 브라운은 진짜 무용지물이 될 것 같네요. 자, 와, 일자로밖에 못 던지는구나. 약간 멍청하네. 자, 어쨌든 이제 빠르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핑크색으로 빠르게 달려보죠. 자, 좋아. 패싸움 좋아. 얘들아, 싸워. 싸우라고. 자, 좋아. 어허. 자, 수류탄 터지고 난리 났습니다. 와, 핑크색 무슨 꼬마 기차처럼 계속 나가고 있고요. 자, 이 친구들 업그레이드 한번 해줍시다. 됐어요. 레벨 10까지 올려줘 봅시다. 오, 광고 봐야 돼요. 네, 다음으로 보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깼고요. 자, 뭐 무난하게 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돼요. <laughs> 자, 보스가 깰 수 있을지. 약간 맵은 다 비슷하네요. 근데 원거리 공격한테 약간 불리한 맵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는 좀 아쉽네. 자, 지금 저는 11 받는데 데미지 70 들어가죠. 자, 우선은 원거리 공격. 수류탄 던져. 자, 와, 수류탄이 던지기만 하면 진짜 엄청 세긴 세구나. 자, 우선은 요렇게 한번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류탄을 믿고 가야 되기 때문에 수류탄병은 진짜 한 3명만 있어도 더 많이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주먹 쓰는 애들로 계속 밀어붙이시면 될 것 같은데, 오, 왜 길막해? 길막하지마. 자, 좋아요. 와, 돈이 벌써 10,000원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일단 제가요, 이거 보스만 이렇게 짝짝 다 보여드릴게요. 끝까지 깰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깼죠 방금 또. 보스만 한번 쭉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맵은 뭐 다양하게 많은 것 같은데 이제 약간 원거리에 불리한 맵도 있는 것 같고 비슷비슷한 맵들이 많이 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요거 보스만 쫙쫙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약간 특이한 애들 있으면 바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이 판 엄청 황당한 게 그냥 핑크색 두 명이 이제 막 뛰어갔는데 이제 막 나와가지고 끝나버렸어요. 와, 요런 판도 있네. 핑크가 초반용으로 약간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네요. 자, 일단 보스 스테이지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번 판도 지금 자폭맨이 나왔는데 상대방은 저는 핑크로 계속 돌진하니까 그냥 클리어 해버렸네요. 아, 뭐야 이거. 자, 3-3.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4 때 한번 돌아올게요.
네, 지금 보스 스테이지인데 3-4부터 한번 끝까지 쭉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플레이를 하고 지금 지형을 보시면은 일단 원거리 공격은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자, 핑크야 잘 가라. <laughs> 아, 핑크 죽었고 약간 오렌지 애들이 쌓이면은 엄청 세더라고요. 자, 일단은 이제 회색 요 원거리 공격을 한 3명만 한번 뽑아줘 봅시다. 와, 세긴 세다. 자, 요거 이제 요 조합 괜찮은 것 같네요. 주먹, 주먹, 그리고 원거리. 자, 한 명 더. 와, 요렇게 시원하게 날려버리는 맛이 있죠. 자, 좋아요. 일단 3마리만 뽑아주면 될 것 같고요. 자, 올 주먹으로 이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제 보스랑 드디어 한판 붙겠네요. 자, 보스야 일로 와라. 와, 오, 보스 그냥 쓰러져 버렸어요. 별거 아니다. 자, 이제 요 핑크색으로 마무리를 해줍시다. 자, 핑크색으로 빨리빨리 찍으면 되죠. 와, 기차야 기차. <laughs> 뿌뿌 비키세요. 자, 핑크색 나갑니다. <laughs> 자, 요렇게 클리어를 해봤습니다. 깔끔하네요. 자, 이제 4-1, 4-2, 4-3 있는데 뭐 금방 깰 것 같죠? 자, 일단 광고 안 보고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핑크색 한 방이 나가 떨어졌고요. 요런 맵은 오히려 원거리 공격 있어도 될 것 같은데요. 원거리 한 2명만 뽑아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거리, 그 다음에 또 원거리. 자, 그 다음에 주먹. 주먹으로 한번 밀어쳐 볼게요. 와, 진짜. 아, 근데 약간 적중률이 좀 아쉽네. 일단 스플 데미지 빵빵 터져서 좋긴 좋은데 적중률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 근데 그나마 좀 일자라서 잘 맞추긴 맞춰요. 자, 요렇게 두 마리만 뽑아줬는데 진짜 유용하게 잘 쓰고 있죠. 자, 그러면은 제가 4-1, 4-2, 4-3까지는 무난하게 깰 수 있을 것 같고 4-4 마지막 보스 때 한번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대망의 4-4만 남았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저는 오로지 오렌지색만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맵은 딱 보니까 주황색이 짱이네. 오렌지가 짱이네. 일단 그래도 원거리는 한번 딱 한 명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뽑기는 조금 아깝고. 자, 자. 와, 진짜 야인시대급으로 엄청나게 싸우고 있죠. 자, 원거리. 자, 원거리는 딱 한 명이면 될 것 같네요. 한 명만 있어도 든든합니다. 자, 요렇게 오렌지 색깔로 다 밀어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도 약간 원거리가 나오긴 했는데, 어허, 제 원거리가 더 좋죠. <laughs> 하하. 자, 좋아요. 자, 이제 보스랑 이제 만났는데 무난하게 이길 것 같습니다. 자, 보스야 붙어보자. 자, 지금 보스랑 싸우고 있어요. 어허. 자, 보스 체력 쭉쭉 닳고 있고. 자, 얘들아, 오렌지색, 보스가 쓰러질 것 같습니다. 예헤. 하하. 자, 이렇게 보스까지 쓰러뜨려 봤네요. 핑크색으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요거 다양한 들이라는 모바일게임 한번 해봤는데요. 끝까지 한번 엔딩을 봤네요. 깔끔하게 이긴 것 같습니다. 와호. 자, 요렇게 모든 스테이지를 클리어했네요. 예, 요거 한번 해봤는데, 오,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짱 재밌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